정사각형의 뜻과 성질. 정사각형은 일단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이 되고, 그 다음에 동시에 마름모까지 것을 정사각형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평행사변형의 5개의 성질과 직사각형의 이제 네 내각이 90도라는 성질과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성질과, 그 다음에 마름모의 네 변이 같다라는 성질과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는 이 9가지 성질을 다 갖고 있는 아주 좋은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앞에를 공부를 잘해야지 정사각형에 대한 이해가 올라갑니다. 잘 봐요. 정사각형이다. 여기 62도이다. 얘는 어때요? 대각선에 의해서 이게 같으니까. 뭐야 이거? 여기 45도 45도잖아, 그치? 그럼 얘는 이 양쪽은 무슨 합동입니까? SAS 합동. 맞죠? 그럼 이 각이 같으니까 그 바깥쪽 각도 같다. 여기 62도가 나오고, 맞죠? 여긴 45도란 말이죠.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뭘 찾느냐? 요 뾰족한 걸 찾아야 되는데, 지금 요 각도가 몇 도가 되나 봤더니 100에다가 107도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개 합이. 요 녀석은 몇 도가 됩니까? 이거는 73도가 되고, 요 뾰족한 각도는 이제 더해서 90이 돼야 되니까 17도가 되겠습니다. 332번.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대각선의 길이가 10이에요. 이쪽도 10이겠죠, 그치? 반으로 나눠지니까 6, 6, 6, 6 이렇게 되겠습니다. 게다가 직각으로 만납니다. 맞죠? 자, 요때에 이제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직각이니까 6, 6에 36, 요 작은 게 18이 되겠습니다. 맞니? 그게 18. 그럼 어떻게 돼요? 18이 4개 있다. 40에다가 4, 8에 30. 아, 72가 되는구나. 이렇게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 자, 338, 3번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대각선이 서로 같고, 그 다음에 수직으로 만납니다. 자, 옳지 않은 거. 자, AC와 BD. 자, AC와 BD. 대각선이 같으니까 옳죠. 옳습니다. 그 다음에 AB와 OB. OB. 아이고, 이건 다르지. 그죠? 딱 봐도 다르잖아요. 그치? AC와 BD. AC와 BD가 수직이다. 아, 마름모의 성질, 물론 정사각형의 성질도 합니다. 그 다음에 DBC, DBC, DBC. 네.
정사각형의 대각선에 의해서 90도가 2등분이니까 45도가 그죠? 자, 그 다음에 AO, 그러니까 OA, OB, C, OD가 같다. 맞죠? OA, OB, OC, OD가 같죠? 자, 직사각형으로서 뭐가 같아요? 대각선이 크게 같고 평행사변형이니까 2등분했을 때 어때요? 각각 같다. 그래서 얘까지 맞췄습니다. 자, 2번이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334번. 자, 정사각형이 있고 여기 2등변 삼각형이 있습니다. 그때 여기가 이제 25도다. 자, 그런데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같고, 얘, 자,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또 2등변 삼각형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몇 도가 돼요? 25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쪽이 얼마냐? 자, 이렇게 보면 이쪽, 이 바깥쪽 각이 어떻게 돼요? 이게 50도가 되니까 왜 50도가 돼요? 이 두 개의 합이 이쪽이 됩니다. 맞죠? 그럼 안쪽에 내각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내각은 130도가 되는데 그럼 여기가 이제 90도이기 때문에 130도가 되려면 나머지가 40도, 여기가 40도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그럼 요 각도가 얼마냐? 이게 지금 2등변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찾는 이 각도는 180도에서 40도를 뺀 다음에 그 반을 나눈 각도가 어떻게 되죠? 140을 2로 나눠서 70도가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 70도. 335번 정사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길이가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뭘 구하냐면 이 각도를 구하는 건데 잘 봅시다. 자, 지금 보면은 일단 요 각도랑 얘가 같습니다. 억각으로, 그치? 이게 합동이 됩니다. 합동. 그럼 여기 얘가 뭐가 되냐면은 이거랑 대응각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어때요? 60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근데 얘랑 얘가 또 억각이 되기 때문에 어때요? 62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럼 여기 동위각으로서 서로 같기 때문에 얘가 평행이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평행이니까 얘랑 동위각이 되면 이게 되겠습니다. 맞나요? X를 이렇게 이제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딱 관찰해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요거는 정사각형의 대각선에 의해 2등분가 45도 숨겨져 있던 것이고 여기서 보면은 X라는 거는 45도 더하기 60도의 합이다. 그러니까 107도가 나오겠습니다. 3번이 되겠습니다. 336. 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 각도를 구해야 되는데 잘 봐요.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일단 요게 이제 같고, 맞죠? 네, 이게 이제 하나로 같습니다. 그쵸? 그럼 지금 보면 A, B, E 삼각형, 그 다음에 삼각형 B, C, F 요게 이제 합동이 되는데 왜 그런가 봅시다. A, B, B, C가 같죠? AB하고 BC가 같잖아요. 그치? 그죠? 자, 그 다음에 BE하고 CF가 같습니다. BE하고 CF가 같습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중간에 끼인 각이 90도, 90도로 같습니다. 맞나요? 무슨 합동이야? SS 중간에 각도 낀 합동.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대응 각끼리 서로 같은 건데 이걸 A로 하겠습니다. 여기를 B로 하겠습니다. 그럼 A 더하기 B가 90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요 각도가 뭐가 되냐면 작은 게 A도가 되고 요 약간 큰 게 B도가 되니까 결국에 A도랑 B도를 합쳐서 90이라면, 그래서 A도 B도의 합이 90이라면 어디가 90이야? 요 두 개를 합쳐서 90. 요 안쪽 나머지가 90이잖아요. 근데 막꼭지가 이 각이니까 얘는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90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337번 정사각형의 한 내부의 점에 대해서 자, PBC가 정삼각형일 때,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인데 이렇게 보면 돼. 이 두 개가 같잖아, 그치? 마주보는 각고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까지 이런 성질이 있는 겁니다. 정사각형에 대해서 삼각형이 정삼각형. 이해됐죠? 그럼 이 각도를 구해야 되는데 이 각도를 구하기 위해서 설정을 합시다. 이거 60도, 여기 60도, 60도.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30도, 30도. 맞나요? 자, 그러면 이 각도만 알면 되는데 얘는 이등변이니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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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첫 번째, 2x 더하기 30도는 이제 180도가 나와야 한다. X는 어떻게 돼요? X는 180 마이너스 30 어떻게 돼요? 여기다 2로 나누는 거니까 이게 150이 되고 2로 나누면 75도가 되겠습니다. 그죠? 2번은 뭐냐면 여기서 보면 이거 한 바퀴 돌렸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제 요 구하고자 하는 걸 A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2x 더하기 60도가 한 바퀴 360 되고 60을 지우면은 이제 300도가 돼야 되는데 2x는 여기서 사실 2x는 여기 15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50이라고 보면은 지워지면서 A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150이 나오게 됩니다. 어렵지 않았죠? 자, 유형 6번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 자, 직사각형에서는 정사각형이 되려면 마름모의 성질을 이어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웃한 변의 길이가 같다. 아니면 마름모니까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렇게. 근데 만약에 마름모라면 직사각형의 고유의 성질이 있습니다. 하나의 내각이 90도. 그럼 나머지 마주보는 거 이웃한 각의 합이 180이니까 모든 각이 90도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처럼 대각선은 서로 길이가 다를 수 있는데 대각선의 길이가 이제 같아지면 마름모이면서 직사각형, 그거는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 결국 정사각형은 뭐냐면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를 갖는 그러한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평행사변형인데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좀 뭐야? 마름모 성질하고 직사각형 성질이 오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봐요. 자, ABC가 90이다. ABC가 90이고 얘는 뭐야? 직사각형이죠? AO, BO가 같다. AO랑 BO가 같다. 무슨 얘기야? 얘는 2등분하니까 이렇게 되고 얘랑 같다. 직사각형인데 이 얘기는 역시 직사각형. 두 개의 성질이 와야 되는데 이거는 직직이 온 거야. 온 거야. 맞잖아. 아니죠? 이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이렇게 AC, BD가 AC하고 BD가 같고 직사각형, 직사각형, 대각선이 같다. 그 다음에 CODO가 같다. CODO, CO, CODO 맞지? 얘가 같고 2등분이 같고 이게 같고 얘는 뭐야? 이것도 직사각형의 성질 아니야? 어? 얘도 직직이란 말이야. 안 돼. 어? 마직 아니면 직마 이게 와야 되거든. 자, ACBD가 수직이다. ACBD가 수직이다. 어때? 이게 마름모네, 그치? 앞에가 마름모. 뒤에 거 보면 AOD, AO, D. 어떻게 돼? 갖다 놓고 2등분이니까 얘가 이렇게 되고 또 2등분. 이거 뭐야? 이거 직사각형 아니야, 그치? 마직이네, 마직. 자, 답 나왔습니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AC를 볼까요? AC, AC랑 BD, AC하고 BD가 수직이다. 그럼 마네, 마, 이거. 근데 AB, BC가 같다. AB, BC가 같다. 뭐야? 이웃한 변이 같으면 마잖아, 마, 마, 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AB, A, AB, AD. 네. 이거 마름모죠? 마름모. 그 다음에 AOB가 90도, AOB가 90도. 자, 대각선이 90도로 맞는 이거 마잖아. 마, 마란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는 직직, 직직, 마마, 마마. 다 안 돼. 똑같은 이유로. 그러니까 마직 또는 직마. 이것만 평행사변형을 정사각형으로 변화시켜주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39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이 있는데 정사각형이 됩니다.
직사각형에서 정사각형을 가려면 마름모 성질을 오면 된다. 마름모 성질 두 개 있잖아요. 자, 이웃한 변, 이게 같으면 되고, 자, 대각선이 뭐, 어떻게 돼요? 대각선이 뭐 하면 된다? 90도로 만나면 된다. 직교하면 된다. 이런 얘기거든. 그럼 자, 이웃변 어디 있어요? 일단 90도 찾아봐. 그럼 DAB죠? DAB. 아니, 뭔 소리입니까, 이거? 이거 아니잖아요, 지금. 마름모 조건이니까. 대각선. AC하고 DB가 90도이다. 아, 이거 나왔네. 마름모예요, 마름모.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B, BC, AB, BC. 어때? 이웃한 변이 같으니까 이것도 이제 마름모. 맞지? 그 다음에 ACBD, ACB, ACB. 이건 직사각형 성질. 맞지? 이것도 직사각형 성질이야. 직사각형 성질은 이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거는 마름모 성질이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 오면 직사각형이 마름모가 되기 때문에 결국 뭐가 된다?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같이 마름모. 마름모니까 일단 변이 다 같고, 그러니까 이웃한 변이 같고 마주보는 변도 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대각선이 90도가 나와야 돼요. 그죠? 여기서 정사각형이 돼야 되니까 어떤 조건이 와야 돼? 아, 직사 조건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럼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해? 자, 하나의 각이 90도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한번 봅시다. AC하고 BD. 이건 마름모 조건 아니야? 아닙니다. 그치? 그 다음에 AO하고 BO가 같아? AO하고 BO가 같다. 무슨 얘기야? 같으니까 요게 이제 복사, 얘가 복사. 이렇게 되죠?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대각선이 같다는 소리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직사 조건이란 말이야. 맞아? 맞습니다. 그 다음에 ABC하고 DAB가 같아. ABC하고 DAB가 같아. DAB가 같단 말이야. 어? 이웃한 각이 같아. 이웃한 각이. 어? 얘가 무슨 얘기야? 이거 90도라는 소리고, 이거 90도라는 소리. 이 얘기가 뭔 소리야? 아, 직사각형이라는 거 아니야. 예? 이 직사각형만 고르면 되니까. 왜? 마름모이기 때문에 직사각형 이어받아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2번, 4번. 그 다음에 이제 AB하고 AD가 같다. 뭐야, 이거? 마름모 성질 아니야. 마름모 성질 여기 또 있는데, 이게 아니죠? 이고요. 그 다음에 BCA, 어딨죠? BCA, BCA, 요거. 그 다음에 DCA, BCA, 이거. 자, 이게 같다라는 건 무슨 얘기예요? 마름모잖아, 애초에. 그냥 마름모의 성질이야, 그냥. 이해했죠? 얘는 그냥 마름모 성질이니까. 이거는, 아, 답은 얼마? 2번, 4번 직사각형 성질을 마름모가 받아서 뭐가 된다? 정사각형이 되겠습니다.